어, 그런데 많은 분들이 지금 걱정이 되시는 게 비트코인입니다. 장중에 이천육백 달러가 붕괴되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이보다는 살짝은 올라온 상황이고요. 한 이천팔백 달러 정도까지 회복을 했고요. 어, 뭐 비트코인도 많이 빠졌지만 루나코인, 테라코인 이런 코인들이 지금 폭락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영향을 줄 수밖에 없겠죠?
네, 어, 비트코인을 제가 지금 실시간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만 팔천구백육십이 달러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하락폭이 많이 진정이 됐고요. 어제 장에는 거의 이만 육천 달러까지 하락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 그동안 저점은 이만 오천 달러 정도까지 하락을 하면서 지금도 보면은 비트코인 전망에 있어서 어, 이게 지금 뭐 리먼 브라더스 사태 수준까지 갔다.
음.
앞으로 추가 하락이 나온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미국의 세크, 그러니까 증권거래위원회에서는 비트코인을 증권으로 보고 어, 이제 규제 에, 법안을 만들겠다 뭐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그래서 그런데 저는 이렇게 보는 게 비트코인이 지금 반감기에 접어들었고요. 채굴량이 급격히 감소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수급적인 논리에서 보면 어, 이렇게 무작정 하락할 건 아니다.
네.
지금 뭐 만 달러까지 떨어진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비트코인이 아직도 고평가돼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 저는 비트코인이 아예 없어질 거면 몰라도 가상화폐가 그렇지 않을 거라면 어, 저는 이만 오천 달러 정도가 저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고요.
네. 음. 네.
의외에 저는 폭등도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그러니까 그동안 너무 많이 빠졌잖아요.
어. 네.
그래서 어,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이게 규제 법안이 마련된다든지 뭐 아니면 비트코인에 대해서 어, 뭔가 지금 그 수요가 급가, 그러니까 지금 채굴량이 급감하면서 수요가 폭발한다고 하면 어, 지금 급등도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너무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바닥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공포감이 극대화됐을 때 그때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서서히 접근하는 게 어떤가 그래서 저도 조금씩 좀 담아보고 있어요.
살 때다.
예, 네, 그래서 담아보고 있는데 당장 급등은 안 하겠죠.
관련주를요? 음.
그리고 아까 케이지이티에스로 이제 수익 많이 내신 분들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동안 많이 힘들었잖아요. 근데 쌍용차 지금 인수와 관련된 우선 협상자 발표가 임박해 있는 상황에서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제는 그런 종목도 무리하게 쫓아가면 안 되는 것처럼 비트코인도 지금 공포가 극대화된 시점에서는 지금 팔면 안 됩니다.
음. 네.
늦었다고 생각하시고 오히려 저점을 잡아가는 시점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되고요.
네.
예, 그래서, 어, 지금 전체적으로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낙폭 과대주들 쪽 한번 보셔야 되는데, 기술주들 쪽에서는 성장주나 기술주 쪽에서는 시장을 선점하고 있거나 정말 실적이 좋은 종목들, 실적 대비 현재 주가가 저평가된 종목들만 공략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네, 비트코인 이제 이만 오천 달러 정도가 이제 바닥일 거라고 얘기를 주시면서 비트코인 관련주를 조금씩 담고 계시다라고, 뉴욕 쪽 종목이죠.
네, 그렇습니다.
코인베이스.
어, 코인베이스가 실적이 굉장히 안 좋 발표하고 급락했었잖아요.
음. 네.
플러스로 전환을 했어요, 장에서.
네.
그런 것도 있었고, 어, 저는 이제 그 채굴 업체들이죠.
음.
예, 채굴 업체들을 담고 있는 라이엇이라는 종목하고 그 다음에 마라라는 종목인데, 어, 비트코인을 직접 채굴하는 업체들인데 정말 주가가 고점 대비해서 지금 반토막 이상 났어요.
어떤 종목들인지 들어봐도 될까요? 음. 네. 네.
예, 그래서 코인베이스는 단기간에 실적이 좋아질 거로 좀 예상하기 어렵더라고요.
음. 네.
그게 코인베이스는 뭐 세계 최대 가상화폐 거래소잖아요.
그쵸.
예, 근데 이제, 어, 저는 이제 채굴 업체들 쪽을 계속해서, 어, 좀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네. 비덴트랑 우리기술투자를 또 우리는 공략해서 지금 보유 중인데 지금 뭐 코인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까 주가 아직 못 가고 있거든요. 우리기술투자 비덴트는 계속 보유해도 괜찮은 걸까요?
네, 제가 지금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우리기술투자와 비덴트가 지금 단기적으로 하락폭이 좀 극대화돼 있는 상태죠.
네.
특히 어제는 우리기술투자가 급락을 했어요. 십삼 퍼센트나 급락을 했었고 거래량이 사백십만 주가 됐는데, 어, 지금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쌍끌이 매도가 나왔는데 이제 개인이 다 담았습니다.
네.
근데 대차거래 잔고 증가 상위 종목에 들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공매도 때문에 하락폭이 컸다는 거고, 여기서 대차거래 상위 종목을 보면 위메이드나 우리기술투자, 뭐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 이런 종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우리기술투자의 차트 모양을 보면 일봉 차트장에서 이렇게 뚝 떨어졌죠. 음봉이 하나 뚝 떨어져 오면서 거래량이 실리는 모습이라서, 자, 이런 자리에서는 사실은 매수하기도 쉽지 않고 그 매도 타이밍은 늦었고 그래서, 어, 상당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네.
근데 지금 여기서 보면 기관이 아주 작정하고 때렸습니다. 외국인들도 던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상황에서는 참으셔야 되는 거죠. 예, 이게 과도하게 급락이 나온 상태고, 주봉에서도 보면, 어, 과도한 급락이 나온 상태고, 오늘은 저는 기술적인 반등이라도 좀 나올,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 가능하다면 제가 이제 그 이 종목을 할 때 손절가를 정해드리잖아요.
네.
근데 그걸 이, 과도하게 이탈한다 그러면 초기 손절을 하는 게 좋아요.
음.
근데 늦었다 그러면, 어, 손절을 못 하겠죠.
네. 기다려야 되고.
그래서 손절은 초기에 해야 된다라는 거고, 타이밍이 늦으면 기다려야 되는데 그 악재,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지금 금융위기 수준까지 떨어졌다 지금 막 그러잖아요.
음. 네.
그러면 지금 수준에서는 기다리든지 저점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고요.
음. 비덴트도요?
예, 비덴트는 보면은 역시 팔 퍼센트 급락을 했는데 반대로 외국인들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어.
거래량이 증가했는데, 그러니까 공포의 극대화니까 개인들이 많이 던졌겠죠. 그러니까 비덴트나 우리기술투자는 역시 코스닥 종목이기도 하고 가상화폐 종목이기 때문에 개인들의 보유 비중이 높은 종목입니다.
네.
그래서 신저가를 깨고 내려왔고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거래량이 증가했는데 오히려 외국인들은 매수가 들어왔다라는 거고, 이게 제가 볼 때는 코인베이스의 영향인 것 같아요.
네.
코인베이스는 거래소 쪽이기 때문에 비덴트하고 가깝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주봉상으로 보면 이미 내려올 만큼 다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에서는 급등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손절을 하려면 초기에 했어야죠.
음.
예, 그런데 늦, 타이밍이 늦었다 그러면 지금은 기다리셔야 되는 거고, 그러면 지금 같은 장에서는 오늘 장에서 만 천 원이 깨지지 않아야 된다.
네.
추가적인 장중에 일시적으로 하락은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어, 만약에 반등이 나오면 만 오천 원대까지 급등이 나올 수도 있다.
음.
아, 그렇게 보고 있고요.
네.
어, 우리기술투자도 그런 차원에서 한번 본다면 지금 여기 백이십일 선이 위치한 게 지금 한 육천 원 정도 됩니다. 육천 원 정도 되는데 이거는 깨지지 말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역시 팔천 원에서 팔천오백 원 정도까지는 어, 또 급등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다.
네.
그러니까 지금은 손절을 하고 나오셨으면 상관이 없지만 손절이 늦었다 그랬을 때는 지금은 반등을 기다려야 될 때다.
음. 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비트코인 많이 빠져서 걱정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또 저희 코인 관련주, 우리기술투자, 비덴트 두 종목 공략해서 보유 중이기도 한데 손절을 하셨으면 모를까. 지금 이제 손절은 늦었으니까 이제 좀 기다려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다만 또 주가 위치가 급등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급등 노리면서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